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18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레위기 <clears throat> 11장 23절에서 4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이어서 정한 것과 정하지 못한 것에 대한 구분, 그리고 부정한 것과 접촉했을 때에 지켜야 할 규례들, 그런 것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24절부터 굉장히 길게 다양한 부류들의 부정한 것, 또 다양한 부류들의 규례들이 기록되어집니다. 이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볼 수는 없고 한번 쭉 그냥 읽어보신 후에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그런 부정함과 거룩함에 대한 기록을 쭉 등장한 이후에 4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몸을 구별하여 바쳐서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즉 하나님의 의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당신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할 것에 대해서 명령합니다. 그렇기에 여러 다양한 거룩함의 규례를 지켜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면 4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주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그들의 하나님 되셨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너희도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 주셨는데 이 건져내 주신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다. 그래서 건져내어서 내 백성이 된 너희는 나를 따라 거룩함을 유지해라 라는 것입니다. 다양한 규례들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통해서 거룩할 것을 명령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 주시듯 우리는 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죄에서부터의 구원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기에 여전히 거룩한 분이시지요. 그리고 이제 우리도 동일한 이 과정에 맞춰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위에 나온 수많은 복잡하고 깐깐한 규례들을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의 거룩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는 믿음, 그리고 그것을 믿고 걸어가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있어서 거룩함의 시작이 됩니다. 특별한 의식, 특별한 규례, 복잡한 것들 하나도 필요가 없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피의 능력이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그 믿음으로 인해 구원을 얻었다면 거룩함을 입었기에 그것을 믿으며 거룩한 걸음을 한 걸음씩 살아가는 것이 진짜 거룩함의 시작입니다. 오늘 거룩한 하루의 걸음을 걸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물에 대한 규범, 여러 가지 주검에 대한 규범을 지켜야 했던 이유는 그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규례를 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라는 것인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복잡하고 어려운 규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에서 출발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당신께서 거룩하심을 믿습니다. 그 거룩하심을 따라 걸음을 옮겨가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